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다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신차 같은 중고차를 믿차에서는 간혹가다 만나보실 수 있는데 아주 오래된 클래식카부터 지금 나와 있는 바퀴만 굴러가면 되는 게 중고차이기 때문에 정말로 다양한 중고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모델입니다. 자, 미니 쿠퍼 모델 중에서도 D 모델, 컨트리맨 모델인데요. 자, ALL4 HIGH 2세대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2021년형 모델이고요. 3월에 등록된 9,667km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가격은 4,129만 원이고요. 자, 이 차량은 말해 뭐 하겠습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차량은 보험 이력조차도 완전 아예 없는 제조사 보증기간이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복합 14.5km, 출력 150HP, 자동 8단의 사륜구동의 차량입니다. 자, ALL4 모델이고요. 자, 위쪽에 roof rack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항상 아름답다 생각하는 미니 모델입니다. 자, 트레이드도 지금 90% 넘게 남아있고요. 어우, 차가 너무 좋다. 지금 인치가 18인치 되어 있습니다. 자, 은색 바디하고 블랙 하이 글로시하게 이게 투톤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 차에 이 귀염귀염한 느낌이 더 들고요. 자, 그리고 컨트리맨 이렇게 엠블럼 들어가 있습니다. 자, 파워 전동 트렁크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네요. 자, 4대2대 4로 폴딩하셨을 때 좀 더 넓게 쓰실 수 있고요. 한 요 정도는 한 300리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 미니 수리 키트 들어가 있고요. 신차 냄새가 나요. 그냥 신차 냄새가 나고요. 위쪽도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보실 수 있고, 테일 램프도 블랙 베젤이 들어간 요새 느낌이 있죠. 자, 그리고 도어 손잡이에도 램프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멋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손잡이에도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영국 국기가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시트도 굉장히 그 미니만의 동글동글한 그런 느낌인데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고요. 컨트리맨 같은 경우에는 미니 모델 중에서도 좀 큰 모델이라서 headroom, legroom 나쁘지 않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차로 따지면은 티볼리 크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운데는 USB 포트 들어가 있고요. 자, 다리 꼬으셔도 편안한 느낌. 그리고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다는 게 확인되고요. 안쪽에 있는 조명 또한 굉장히 은은한 느낌의 무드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하이 트림이고요. 기본과 하이 트림 중에 하이 트림 모델입니다.
어우, 너무 예쁘죠? 자, 스타트 버튼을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조용해요. 역시 새 차네요. 자, 기본적으로 3포크 형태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화라든가 VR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자, BMW 미니 모델 그리고 컴바이저 느낌으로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는 HUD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9,669km밖에 안 탄 아주 귀염귀염한 차고요. 안에 있는 클러스터도 너무 귀엽게 그 미니의 그 모습을 해치지 않는 동그란 느낌의 <laughs> 너무 귀여운 패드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ETC 룸미러 그리고 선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헤드룸이 굉장히 넓은 친구라서 운전하실 때 굉장히 편안할 것 같아요. 사실 저 미니가 좀 불편하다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컨트리맨 같은 경우에 좀 그래도 넓은 공간성과 이 시트 때문에 좀 편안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가운데는 지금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는 지금 미니만의 center fascia를 보고 계시는데요. 터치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미니 뭐 뉴스라든가 이런 컨트롤 같은 것도 하실 수 있지만은 이렇게 지도를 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도 지금 안쪽에서 뭐 내비 같은 경우에도 어플리케이션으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셔서 티맵 지원이 가능합니다. 티맵과 안드로이드 오토로, 카카오 내비, 네, 이렇게 두 개 다 가능하시죠? 자, iOS와 안드로이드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열선 시트 가능하고요. 에어컨도 오토로도 가능하지만 네, 오토로 가능합니다. 아, 소리가 은은하게 나오네요. 자, 스타트 버튼 너무 예쁘죠? 주차 보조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stop and go 들어가 있고 미끄럼 방지 그리고 스포츠. 네, 다이나믹 세팅되죠? 이렇게 그린이라든가 스포츠로 이렇게 디스플레이 균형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충전 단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미니만의 헉, 너무 귀엽죠? 이게 무슨 일이죠? 미니 너무 귀엽죠? 지금 이렇게 액세서리 같이 들어가 있는데 미니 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변속기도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미니가 원하는 이게 컨트롤러가 미니가 쓰기 되게 편해요. 이런 식으로. 네, 미니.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 이렇게 공간성 들어가 있고요. 오, 너무 좋아요. 주행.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자, 전체적으로 ambient light도 지금 약간 미니스럽게 굉장히 아름답게 들어가 있고요. 그냥 신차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알고 있는 미니 모델의 쿠퍼 D 컨트리맨 ALL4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새 디젤은 정말 옛날 디젤과 틀립니다. <laughs> 그렇죠? 자, 지금 보시는 이 차량은요, 쿠퍼 D 컨트리맨 ALL4 HIGH 2세대 모델입니다. 자, 2021년 3월에 등록된 만도 안 탄 완전 신차 같은 중고차인데요. 이 미니만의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 디자인을 해치지 않으면서 첨단, 그런 최첨단까지 같이 융합해 있는 이 아름다운 차량의 주인이 누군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자, 이 차량이 정말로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쪽에 있는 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